너무너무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오늘 오전에도 3곡, 오후에는 4곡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아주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다른 교회 이렇게 가끔 가보면 우리 교회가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 정도 우리 지휘자만큼 실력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가보면 다 그냥 가짜들 같아요. 너무 그냥 제가 알잖아요. 이렇게 지휘하는 사람들 믿음이나 하는 거 보면 완전히 정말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다른 교회들 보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아까 물으니까 우리 장로님이 내 식대로 표현하면 날마다 깨진대요. 지휘자한테 맨날 깨지니까 이렇게 잘한대요. 근데 안 깨지면 여러분 잘 못합니다. 잘못해도 그냥 계속 그냥 놔두고 그냥 가면요, 100시간 연습해도 아무 소용없어요. 그죠? 잘못한 거 지적받아야 되고 그걸 고치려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돼 있어야 발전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꼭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적하고 말씀이 지적하면 고치려고 하셔야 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려면 여러 가지 네 가지를 얘기했어요. 그 중에 두 번째가 뭔가 하면 온전한 번제를 드리라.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 온전한 헌신을 하라. 이거 안 하면요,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이 변화받지 못하고 예배의 은혜를 못 받으면 이게 우리의 삶이 변화가 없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교회 왔다가만 가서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꼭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여러분이 듣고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그걸 자꾸 바꿔야 됩니다. 매일 예배 때마다 깨져야 됩니다. 우리 지휘자가 깨는 것처럼 <laughs> 깨야 되는데 이게 깨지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우리 너무 수고하셨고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윗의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원들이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평소에도 이렇게 찬양하시죠? 예. 우리 연습할 때만 열심히 하고 집에 가면 완전히 이게 뭐 그냥 찬양은 빠이빠이 하고 그냥 세상 노래 부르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만 와서 토요일날만 와서 여기서 준비해서 찬양을 드리면 이건 안 된다. 그런 얘기가 오늘 성경의 내용이에요. 예수님을 뭐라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왕 되신 그분을 집에서나 차 안에서나 시장 볼 때나 예배 드릴 때나 항상 항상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찬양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쫙 기록해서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기에 마땅하신 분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김정은이가 나타나도 막 찬양하잖아요, 사람들이. 또 훌륭한 무슨 이제 인기 있는 가수나 연예인 나타나면 막 보통 열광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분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시고 좋으신 분인데 우리가 찬양 오늘도 뭐 가사가 안 보여도 그렇게 잘 찬양하셨죠? 네, <laughs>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새가족 수료 예배도 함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가사도 모르고 노래도 처음 부르는 찬양을 앞에서 열심히 20분 동안 하니까 어때요, 기분이? 여러분 다 아시고 하셨어요? 모르는 걸 10분 동안만 얘기해도 그때부터 마음을 닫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하고 상관없구나. 그러니까 아는 걸 해야 되고 모르면 친절히 안내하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좋아서 열심히 하지만 모르는 사람은 마음이 닫히는 겁니다. 새 가족이 왔는데 우리끼리만 좋아하고 새로운 문화, 새로운 교회 왔는데 안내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마음이 닫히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 찬양대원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왕이신 주님을 높이시는 그런 삶이 그냥 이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언제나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찬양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직장에서도 하시죠? 네, 학교 가서도 하시죠? 네, 학교 안 다니니까 대답을 안 하시네. 이게 우리가 너무 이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고 집에서는 저렇게 하고 또 뭐 친구들 만나면 또 저렇게 하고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찬양이 흘러나와야 되고 찬양이 늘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원들, 특별히 찬양대원들. 그래서 이게 어떤 직업적으로 하는 게 되고 형식적으로 하는 게 되고 습관적으로 하는 찬양이 돼서는 안 된다. 감동이 있는 찬양을 드려야 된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 찬양대원들 얼굴 딱 보면 아, 찬양대원이네. 왜냐하면 날마다 찬양을 하고 돌아다니니까 저 사람 찬양대원인가 보다. 이렇게 알려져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 찬양대원들이 잘하고 계시는데 언제나 예배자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 앞에서 찬양할 때는 막 열심히 찬양하고 은혜스러운 막 얼굴 모습이 나타나는데 앉아서 회중석에 이제 오늘은 찬양 담당이 아니에요. 그러면 오지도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뭔가 잘못됐죠, 여러분? 여기서 찬양인도는 하면서 자기 찬양인도 차례가 아니라고 어디 가서 예배도 안 나오는, 또 예배를 드리는데 어디 저 정성 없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가 찬양대가 되든지 안 되든지 항상 예배자의 자세로 찬양을 드려야 된다.
여러분, 목사가 뭐 중요합니까? 예배 못 드리는 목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안 그래요? 목사라고 하나님이 천국 보내고 목사 직분 땄다고 뭐 하나님이 축복하고 그러십니까? 안 그래요. 목사라도 지옥 저 밑창에 갈 수 있고 목사보다 뭐 더 엄청난 일을 한 사람도 천당 못 갈 수 있어요. 예배자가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찬양을 날마다 일취월장 우리가 발전해 가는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예배자의 마음이 되어야 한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의 자세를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부탁을 드리는데 연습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연습 잘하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죄송하고 잔소리 같아가지고 안 해야 되는데 여러분 가끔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빠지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다 일이 있고 빠질 일이 있어요. 그래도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우선을 두고 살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권사님 할 일이 없어서 여기 맨날 예배 그 찬양 안 빠지고 연습하세요? 저분도 바빠요. 아파야 되지 뭐. <laughs> 날마다 바쁘단 말이야. 그래도 그냥 오는 거예요. 여기에 우선을 두니까 오는 거예요. 지휘자가 뭐 할 일 없어서 여기 안 빠지고 옵니까? 지휘자기 때문에 자기가 여기에 우선을 주일날은 뭐 천하 없는 일이 있어도 자기 아버지 돌아가셔도 와야 돼요, 여기. 네. 그렇죠? 여기에 우선을 두니까 올 수 있는 거예요. 찬양대 빠져도 되고 안 빠져도 되고 그런 생각을 가지면 빠지는 거죠. 여러분, 제가 착하니까 여러분 빠지는 성가대원들 또 서고 또 서고 그러지. 아주 훌륭한 목사님은 한 분 빠지면 못 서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착하다는 걸 알아주셔야 돼요. 제발 연습 빠지지 마시고 정말로 무슨 초상이 나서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꼼짝 못하면 지휘자님에게, 대장님에게 꼭 파트장에게 보고하시고 빠져야지. 그냥 초등학생도 아닌 사람들이 그냥 빠지면 무단결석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군대에서 무단 탈영하면 완전 전시 때는 사형이에요, 사형. 교회에서는 뭐 어떻게 사형을 시키겠어요? 사람 살리는 곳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 아니겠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여기에 우선을 두면 연습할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을 해야, 준비를 해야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릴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뭐 직통 계시를 주는 법이 없어요. 내가 준비하고 기도한 만큼 나오는 거지. 하나님 아무리 많이 여러분 기도해도요, 설교 준비 안 하면 했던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그런 우리 찬양대원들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면에 너무너무 잘해요. 잘하는 얘기는 하나도 안 했어요. 잘하는 얘기 하려면 이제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되니까. 잘하는 다 잘하는데 예배자가 되시고 연습 빠지지 마시고 연습 시간 있잖아요. 시간. 시간도 좀 지켜야지. 먹을 거 다 먹고 어성어성 걸어오면 지휘자가 마음이 좋아서 그냥 봐주지만 속은 터져지 저기에 그냥. 옛날 어떤 지휘자는 날마다 울어요. 날마다. 울다 울다 이제 터지면 저한테 찾아와서 못 해먹겠다고. 그럼 또 왜 그러냐고. 좀 참고 하지. 뭐 못 해먹겠다고 막. 야, 못 해먹겠대요 지휘자. 뭐 말을 들어먹어야 하죠. 이게 뭐 빠지기를 밥 먹듯이 하고 지각하기를 그냥 뭐 자기 멋대로 하니까 이게 뭐 지휘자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이게 찬양이 자기 생각하는 대로 이게 나와야 끝나는 거 아니겠어요? 예술가들은 그냥 거기에 그냥 끝까지 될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 이게 안 되니까 막 속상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하고 싶지 않은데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하고 계시는데 연습 시간 빠지지 말고, 두 번째로는 지각하지 말고 좀 철저하게 하세요. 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하여튼 빠지는 분들도 안 빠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빠지면 가서 끌고 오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5분 남았어요. 5분. 그래가지고 오늘 낮에도 2부 예배 때는 설교를 제대로 한 것 같은데 3부 예배 때는 찬양을 세 곡을 하는 바람에 야, 이거 지금 새 가족이 왔는데 이거 설교를 다 하다가는 다음에 하나도 새 가족이 안 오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 줄여야 되는데 그냥 이게 준비한 대로 다 하다 보면 못 줄일 것 같아서 안 보고 하다 보니까 준비한 거는 안 하고 해야 될 말은 안 하고 안 해도 될 말은 하고 그냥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찝찝한데 오늘 오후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여러분 이제 새 가족에 대한 이야기 하다가 시간 되면 마칠게요. 4시 되면 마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받은 유인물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새가족 정착을 위한 지침 보시죠? 예. 우리 모두가 여러분, 우리는 이제 무슨 가족이에요? 헌가족이에요. 헌가족. <laughs> 인사합시다. 당신은 헌가족입니다.
헌 가죽이 아니고 헌 가족입니다. 헌 가족. 예, 우리는 주인입니다. 시작. 이게 새 가족이 오시면 여러분 전도해야 되고 전도한 분들을 잘 정착시켜야 되고 잘 정착된 분들을 양육해야 되고 양육된 분들을 잘 훈련해야 되고 훈련해서 다시 재파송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 설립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착하는 일에 새 가족을 잘 섬겨서 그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먼저 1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가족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 새 가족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있겠죠. 꼭 맞는 말일 수도 있고 안 맞는 말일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런데 한번 참고해 봅시다. 1번 시작. 새 가족에 대한 봉사의 자세 부족. 새 가족이 왔는데 잘 섬겨주지 않으면, 잘 봉사해주지 않으면 떠날 수 있다. 그런 것 같습니까? 안 그런 것 같습니까? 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안 같기도 하고 그러죠. 예, 봉사 안 해줘도 잘 정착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주 친화력이 있고 그냥 적응력이 뛰어난 사람은요, 아무데나 가서 허허거리면서 막 내쳐도 막 와가지고 막 자기가 막 나 막 하겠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거예요. 새가족 섬김이보다 더 잘 섬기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섬김이를 섬겨주는 새가족이 있어요. 새가족 섬김이가 뭐 그렇게 전화도 안 하고 그렇게 안 섬겨도 되겠냐고 그래서 막 가르치면서 자기가 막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야, 이런 사람은 좀 조심스럽다. 그래도 뭐 그냥 막 하는 분이 있겠어요. 근데 그 반대 사람이 있어요. 잘 섬겨줘도 뭔가 자기 마음에 안 차면 언제 그만둘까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봉사 자세가 이제 부족해도 정착하는 사람이 있고 새가족을 잘 안 섬겨주면 떠나는 사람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섬겨 주셔야 되겠죠. 잘 봉사해 주셔야 되겠죠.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새가족 섬김이만 하는 게 아니고 권사님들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새가족에 대한 철저한 배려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시작. 인사성이 부족하면 떠난다. 보통 교회는 요즘 별로 인사 잘 안 합니다. 그죠? 보통 교회는 인사 안 해. 모르는 사람은 인사 안 하는 게 일반적인 겁니다. 근데 특별한 교회들은 인사를 정말로 잘해요.
제가 어떤 교회 갔는데, 용인에 있는 어떤 교회 성경 공부하러 갔는데, 그 교회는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죠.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성경 공부를 하는데 목사님이 여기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냥 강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수백 명이 꼼짝하지 않고 앉아있어요. 근데 성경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성경 공부가요, 그냥 이런 설교가 아니에요. 얼마나 머리 아프고 이게 처음 들어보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책을 막 이만큼 두꺼운 걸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교인들을 공부시키는 거예요. 근데 수백 명의 성도들이 꼼짝없이 앉아있어요. 근데 성경 공부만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 교회에 갔는데 막 이렇게 양복 입은 남자분들이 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를 아는 사람인가? 저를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보통 교회는 안 하죠. 근데 이 교회는 특별한 교회, 특별하게 교육을 잘 받은 교회. 여러분 어떤 교회가 되고 싶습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하면 좋지 않겠어요? 그냥 보통 교회도 좋지만 보통보다 특별하게 누가 오든지 친절하게 인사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인사해 봅시다. 시작. 다시 한번 친절과 겸손과 인사성이 풍성하면 이제 마치겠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뒤에 에어컨 좀 꺼주세요. 몸이 안 좋은 사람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친절하게 인사성 한번 인사해 봅시다. 오늘부터 이제 교회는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날 때마다 인사를 하세요. 만날 때마다. 시작. 앞에 두 우리 저기 너무너무 예쁜 청년 자매 일어나 보세요. 둘이 다. 네, 옳지. 일어나 봐 빨리. 자, 교회에서 어른들을 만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동생들을 만나거나 항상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웃으라고. 네, 그렇게 웃으면서 다시 인사하고 시작. 이 딸은 잘 못하잖아. 이게 누구 딸인지. 다시 시작. 근데 앞으로 나와봐요. 앞으로 나와봐요. 앞으로 나와서 이제 제대로 하면 기도하고 마치겠어요? 다 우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이렇게 하면 교회가 문제가 없어요. 그냥. 예? 예. 그냥 아침에 한번 만나서 인사했다고 그 다음에는 쌩까지 마시고 만날 때마다 부딪힐 때마다 이렇게 인사하셔야 돼요. 자, 다시 이쪽 저쪽에 저 집사님들은 잘 못하니까 너네들이 시범을 보여야 되는 겁니다. 예, 조교들입니다. 조교. 시작. 서로 보면서도 인사, 서로 보면서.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정말로 시간을 들이며 우리의 정성을 들이게 하시고 아름다운 찬양 드릴 수 있는 3부 찬양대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지휘자님, 반주자, 또 우리 모든 대원들, 대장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셔서 잘 서로를 배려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적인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신령하고 거룩한 찬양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찬양대원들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사업장 하나님 삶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찬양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